백신 맞았네요. 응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창호입니다. 오늘 먹어볼 음식은 실비김치 비빔밥, 그리고 와이프가 한 겉절이, 소머리 수육, 그리고 양배추쌈, 그리고 도시락김이랑 육개장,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서가 독감에 걸렸습니다. 기침을 계속합니다. 진짜 독감이 유행입니다.
오, 이거 양배추 쌈 진짜 맛있네요. 와, 역시 맵긴 맵습니다, 진짜.
아, 배불러.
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, 진짜. 와, 요 한 입을 못 먹겠네요, 진짜. 옛날에 이렇게 조금 남겼는데 어떤 분이 댓글로 아, 저거 진짜 저것만 다 먹었어도 아마 대박 났을 텐데 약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또 행운을 위하여 끝까지 먹어야죠. 먹배는 절대 아닙니다. 마지막 한 입, 행운을 위하여. 와, 진짜 목 끝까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실비김치 비빔밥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시청해서 너무 고맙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